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자 5월 3일 여러분들과의 JNTC 최근에 고점 찍고 행보를 하면서 거래대금이 크게 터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홀딩을 유지할 수 있는지 매도를 하셔야 되는 시점인지 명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라인 19,000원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 19,000원대를 거래 대금과 함께 주가가 깨고 내려온다. 이때는 여러분들이 손절에 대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이 19,000원 가격대를 거래 대금과 함께 깨지 않는 이상엔 홀딩 유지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JNTC, 최근에 가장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반도체, 이 반도체에 대한 핵심 부품인 유리기판에 대한 핵심 수혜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충분히 반등할 가능성이 있는 상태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월봉으로 보셨을 때 이렇게 지금 제가 선을 몇 가지 먼저 끄어두었는데 작년 2022년도에 이미 저점 찍고 주가가 꾸준히 올라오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1년 넘게 대세 상승을 시작한 이후에 작년 말부터 올해 초까지 이렇게 다시 한번 주가가 눌림 구간을 가진 이후에 다시 한번, 무리기판이라는 핵심적인 재료를 통해서 이 재료를 띄우면서 거래대금이 역대급 거래대금 터지면서 지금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을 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 고점에서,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의 물량들이 소화되고 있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 저점에서 매수했던 물량들, 차익 매물에 대한 물량들을 소화하고 난 이후에 다시 한번 반등을 할 거기 때문에 이 물량들을 소화하는 동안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지금이 지지를 받고 있는 19,000원 가격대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JNTC 홀딩 유지하실 때는 지금 시장 분위기 뿐만 아니라 이 유리기판에 대한 핵심적인 일정들 모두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을 매일같이 체크하기 어렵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모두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혼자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JNTC 앞으로 핵심적인 2분기까지 예정 매출뿐만 아니라 계약 일정들 모두 체크해 두었고요. 이번 5월달 중순쯤에 공시가 하나 나올 겁니다. 이 공시 내용과 함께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모두 체크해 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재료에 대해서는 놓치고 가시면 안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미리 알아두시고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된다면 각 증권사별로 세력들의 물량들을 추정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증권사에서 확인한 내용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최근에 터진 이 거래대금 이 거래대금에 대해서 물량에 대한 이탈인지 아직까지 지지라인을 바치고 있는 손바꿈이 일어나는 건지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쉽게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재료뿐만 아니라 수급에 대한 확인 모두 끝내고 여러분들이 JNTC 목표가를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대응 방법 모두 정리되어 있는 이 보고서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 미리 알아두시고 마음 편히 대응을 하시라는 거죠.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 1 0 8 0 0의1 9 0 4번으로 여러분들이 JNTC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유튜브 라이브 방송 링크와 함께 이 보고서에 대해서 모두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서를 보시고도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들은 유튜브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가지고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답변을 드릴 거고요. 이 JNTC 지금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도 상당히 많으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주님들과도 소통을 하면서 대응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JNTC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물량들을 저점에서 매수했던 물량들에 대해서 지금 소화하는 기간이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시가 매수할 수 있는 이 단타 종목들과 재료분석 모두 끝내고 저점에서 잡아갈 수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지금 문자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100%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던 종목, 시가매수 하실 수 있게 제가 장 전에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고요. 지금 홈페이지 들어와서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박영재 제 이름으로 로그인이 되어 있는 것도 보이실 겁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실시간 상담도 바로 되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지금 폴라리스 AI와 제주반도체 이렇게 오늘은 두 종목 보내드렸습니다. 문자 주셨던 275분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렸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홈페이지 자체적으로 여기 표시되어 있는 게 오늘 장 전인 8시 46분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장 전에 미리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확인하시고 식감 매수만 걸어두시면 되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 제가 보내드렸던 폴라리스 AI와 제주 반도체 거래 대금 들어오면서 반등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폴라리스 AI 같은 경우에는 지금 18% 19%대 왔다 갔다 하고 있지만 장중에 23%까지 올라가 주었던 종목입니다. 제주 반도체 마찬가지로 지금은 9% 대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이지만 11% 당중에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두 종목 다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하시는데 절대 어려움이 없으셨을 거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들어오시면 9시부터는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매도 타점까지 제가 실시간으로 모두 알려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어려울 게 전혀 없으실 거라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타점 분석 모두 끝내고 유튜브 라이브 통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이법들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 드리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단타 매매하면서 어려움 겪으셨던 분들이라면 이렇게 기법 뿐만 아니라 종목에 대해서 타점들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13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 있었던 노하우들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배워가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단타 종목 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저점에서부터 잡아갈 수 있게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가격대, 이 저점 라인 밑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상당히 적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이 HBM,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고성능 반도체 핵심적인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독점 가능성, 국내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진 상태에서 유리기판에 대한 사업 확정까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AI 관련 반도체의 핵심적인 대장주가 될 수밖에 없는 이 종목에 대해서 과거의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 이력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이번 5월 달부터 기사가 나오게 되었을 때 시장에 강한 부각을 받으면서 주가가 반등할 수 밖에 없다는 거죠. 기사가 나오기 시작한다면 현재 가격대부터 최소한 50% 이상 올라갈 수 밖에 없는 확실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부터 매도 타점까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문자 주신 분들에게 제가 단타 종목들과 스윙 종목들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단순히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아가야 되는지 매수를 왜 하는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둘다 적어 보내주셔도 되고요. 여러분 맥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적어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스윙 종목 제가 이렇게 말로만 드리기보다는 최근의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직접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SP소프트 4월 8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15,000원, 목표가는 25,000원까지. 그리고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4월 8일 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15,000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23일 오늘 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50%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50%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15,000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15,000원부터 목표가 1차 목표가인 25,000원까지 60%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3월 26일에 LS 일렉트릭 95,000원 이하의 매수에서 목표가 15만원까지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도 다시 50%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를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3월 26일 이 시점에 9만 5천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1차 목표가 했던 15만원 도달 이후에 50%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피롭틱스 마찬가지로 3월 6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13,500원, 목표가는 1차적으로 27,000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히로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13,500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1차 목표가인 27,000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50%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